1월 2일 그리스도 예수에게서 배우십시오. 임영수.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섬김의 삶을 배워가야 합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서 이루어지는 삶의 방식은 섬김의 삶입니다. 섬김은 자신을 비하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섬김은 서로를 존중해 주면서 자신의 자유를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할애해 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가정에서도 섬김의 삶을 배워야 합니다. 아내는 남편을 섬기는 법을 배우고 남편은 아내를 섬기는 법을 배우고 자녀는 부모를 섬기는 법을 배우고 부모는 자녀를 섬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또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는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법을 배워가야 합니다. 섬김의 삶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은 늘 남의 덕을 높여주는 것, 남의 이름을 존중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다른 사람으로부터 늘 많은 칭찬을 들으려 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너무 많은 호감을 얻으려고 애쓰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러한 데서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나 자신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면 늘 남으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기대하게 되고 호감에 목말라 합니다. 섬김은 남의 명예와 덕을 존중해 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복종의 삶을 배워가야 합니다. 복종의 삶은 자기 비하가 아닙니다. 자기 경멸이 아닙니다. 진정한 복종은 자기 부인에서 나오는데 자기 부인은 자기 멸시가 아닙니다. 자기 부인은 다른 사람에게 양보할 수 있는 자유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복종한다는 것은 얼마든지 자신이 누릴 수 있고 당당하고 정당함에도 자유롭게 자신을 위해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음에도 그런데도 자신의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양보하는 자유, 그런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가정에 대해서 복종하는 법, 교회에 대해서 복종하는 법, 국가에 대해서 복종하는 법, 가난한 사람에 대해서 복종하는 삶, 그리고 권력에 대해서 참된 복종이 무엇인가를 올해도 계속 배워가야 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말씀.